안녕하세요. 네모집 권부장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나온 곳은요, 수원입니다. 여기 어, 권선구 고색동이에요. 수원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입니다. 총 두 개 단지로 들어가 있고요. 지하 이 층부터 십오 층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 총 팔백 세대가 넘어갑니다. 당연히 주차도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가 가능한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미 준공이 났기 때문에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. 즉시 입주가 가능하고요. 그리고 초기에 했었던 분양가가 사실 떨어지진 않았어요. 대신에 자, 입주 축하금이 있습니다. 입주 지원금이 있는데 영상이라 말씀을 못 드려서 제가 입이 엄청 간질간질해요. 자, 엄청난 혜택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엄청난 유상옵션이었다가 무상옵션으로 바뀐 혜택들이 또 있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총 팔십사 타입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데 A, B, C 타입이 있어요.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인기가 높은 A 타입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려고 합니다. 당연히 B 타입, C 타입도 괜찮아요. 직접 꼭 나오셔서 A, B, C 타입 다 비교하시고 원하시는 층수 그냥 골라서 입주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밖에도 또 추가적인 또 혜택이 있어요. 뭐 잔금유예라든지, 그리고 어, 주변에 일단은 개발 호재가 굉장히 많습니다. 뭐 수인분당선 고색역이 바로 코앞에 있는 것도 좋은데 초중고 다 도보권 내로 이용이 가능하고, 권선구청부터 시작해서 뭐 경찰서, 뭐 우체국, 기타 관공서들도 다 인접거리에 있다 보니까 미니 신도시 같은 그런 느낌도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내부는 또 얼마나 또 예쁘게 잘 만들었을지 저랑 지금부터 팔십사 에이 타입 꼼꼼하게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이제 수원 금호리첸시아퍼스티지 팔십사 에이 타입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이제 B 타입과 C 타입도 있지만 팔십사 에이 타입이 가장 보편적인 판상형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현관 들어오자마자 위쪽에 바로 이제 환풍 시스템 들어가 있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. 여기는 따로 중문 설치는 안 되어 있어요. 하지만 이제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여기 일괄소등, 가스 차단, 엘리베이터 콜 버튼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. 오른쪽 보시게 되면 신발장이 무려 여섯 칸이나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흑경 처리되어 있습니다. 신발장 공간도 넉넉하다 보니까 신발 많으셔도 문제 없고, 이제 띄움 시공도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요. 이제 단차 시공 들어가 있네요. 자, 들어가서 바로 이제 뭐 방이나 이런 게 보이는 구조가 아니에요. 구조상 화장실부터 먼저 보여드려 볼 텐데 공용 욕실입니다. 이쪽에 이제 빼놓을 수 없는 욕조, 거울 수납장, 세면대 변기, 젠다이 선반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. 자, 이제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또 이렇게 신발장이 기다랗게 되어 있다 보니까 수납 공간 넉넉하고 복도 형식으로 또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들어가자마자 바로 우측편에 또 이렇게 팬트리 공간도 있다 보니까 잔짐 같은 거 보관하시는 데는 용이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자, 그리고 또 들어가다 보면은 우측편에 예, 컨트롤러 위치, 위치에 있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. 이제 거실이 나오게 됩니다. 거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폭 자체가 약 사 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물형 천장이다 보니까 확실하게 개방감 높아 보인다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. 실링팬이랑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까지 다 이렇게, 어, 무상으로 만나볼 수가 있는데, 아, 제가 잘못 말씀드린 부분이 있네요. 요게 시스템 에어컨이 아니고 에프씨유라 그래서 냉난방기예요. 일반적인 시스템 에어컨보다 어, 전기료가 훨씬 더 절감될 수 있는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 저는 일 층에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바깥에 이렇게 보이고 있는 거고요. 어, 또 일 층 말고도 다양한 층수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티비 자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쁘게 들어가 있어요. 지금 벽걸이는 아니지만 벽걸이로 다셔도 한 칠십오 인치까지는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쪽에 이제 또 컨트롤러 위치 확인됩니다. 그리고 반대쪽 보시게 되면은 소파 자리인데 소파 한 사 인용에서 오 인용 정도 적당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대면 형태의 주방이 나오게 되는데요. 자, 주방에서도 또 무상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일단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식탁 자리가 이쁘장하게 마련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. 자, 이쪽 보시게 되면은 냉장고 보이죠? 예, 비스포크 라인입니다. 김치 냉장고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까지 다 무상으로 만나볼 수가 있고, 어, 주방 같은 경우는 기역자 구조로 들어가 있는데 주방 환기창도 있다 보니까 이 부분 때문에 주부님들의 이 반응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 그리고 미니 티비 설치되어 있죠. 그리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주방 이 상판이 굉장히 감각적이고 세련되게 들어가 있어요. 블랙톤이다 보니까 어, 굉장히 고급스러운 주택에 온 듯한 그런 느낌도 받을 수가 있고요. 상부장도 어, 수납공간 넉넉하다 보니까 식기류 많으셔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싱크볼도 넉넉하고 음식물 탈수기 들어가 있고요. 절수 페달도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른쪽도 보시게 되면 후드 그리고 어, 하이브리드 쿡탑 이것도 다 무상 옵션으로 만나볼 수가 있고요. 또 이쪽에 삼성 빌트인입니다. 칠 인용 식기세척기 이것도 무상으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인데요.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세탁기 두시면 딱 좋을 정도의 사이즈 나오고 있거든요. 자, 여기도 자, 이렇게 선반도 다 이쁘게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하고요. 자, 그리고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. 자, 안방입니다. 안방 쪽에 또 붙박이장까지 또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준공이 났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직접적으로 내가 옵션 사양이 어떤 거가 되고 몇 층을 하실 수가 있고 이런 것도 다 자세하게 상담 받아보시고 하실 수가 있는 게 이 집의 장점이고요. 안방에도 당연히 에프씨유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붙박이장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널찍한 걸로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뭐 데일리옷부터 뭐 이불류까지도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안쪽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파우더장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도 이게 조명이에요. 이렇게 켜고 끄고 할 수가 있고, 이 빛의 농도, 빛 밝기 조절도 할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좋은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요. 반대쪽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또 드레스룸 빼놓을 수 없죠. 드레스룸도 다 설치가 되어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하세요. 자, 그리고 안방 욕실입니다. 안방 욕실도 굉장히 크게 잘 들어가 있어요. 샤워 부스 따로 들어가 있죠. 거울 수납장, 세면대 변기, 그리고 단차 시공까지 들어가 있는 안방 욕실이었네요. 자, 이제 두 번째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. 자, 팔십사 에이 타입의 특징이 이 두 번째 방입니다. 자, 보세요. 엄청 크죠? 안방보다 훨씬 더 크죠? 그리고 에프씨유도 다 들어가 있죠? 근데 보면은 창문이 두 개입니다. 예, 여기는 트랜스포머가 가능합니다. 지금 이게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이 같이 합쳐져 있는 구조예요. 이게 뭐냐면은 팔십사 타입인데 여기는 방이 두 개, 근데 방이 세 개인 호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벽으로 막혀져 있는 호실도 있어요. 그래서 팔십사 에이 타입은 큰 방 두 개를 원하시는 분들이 오실 수 있는 타입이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방이 세 개가 되면은 여기에 문이 하나 더 생긴다고 보시면 되세요. 그리고 이렇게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합니다. 자, 이제 내부 소개 여기서 마치고요. 몇 가지 포인트 다시 한번 짚어드려 볼게요. 자, 이렇게 오늘의 집도 봤습니다. 어떠셨나요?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진짜 살고 싶어질 정도로 너무 이쁘게 잘 만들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자녀 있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가 단지 내에 차량이 못 다녀요. 그래서 지금 제 뒤로도 유모차를 끌고 다니시는 분들이 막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단지가 굉장히 쾌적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어, 자녀 세대가 솔직히 많이 남아있진 않더라고요. 추-, 추가적인 베네핏을 받으면서 이런 혜택들 받으시면서 들어오셔서 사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집에서 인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